오늘 본문은 요셉이 형들의 손에 의해서 애굽의 노예로 팔려간 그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아버지의 편애와 또 요셉의 철없는 행동에 마음이 상한 그 형들이 해서는 안 되는 그런 악행을 저질러 버린 것이죠. 근데 여러분, 이 일은 단순히 화가 난 형들의 감정풀이 사건 정도가 아니라는 것을 오늘 본문은 나타내 줍니다. 십구 절을 여러분 보시면 서로 이르되 꿈꾸는 자가 오는도다. 지금 요셉의 꿈에 대해서 이들은 마음에 지금 관심의 초점이 가 있습니다. 그래서 꿈에 대한 적개심. 요셉이 지금 오는 것을 보고 <clears throat> 꿈꾸는 자가 온다. 저 꿈쟁이 온다. 꿈에 대해서 지금 마음에 굉장히 그 어떤 강한 적개심 같은 것을 가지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십 절에 뭐라고 합니까? 자, 그를 죽여 한 구덩이에 던지고 우리가 말하기를 악한 짐승이 그를 잡아먹었다 하자. 그의 꿈이 어떻게 되는지를 우리가 볼 것이니라. 지금 이 요셉을 죽이자고 하면서 그들의 마음속에 있는 의도가 뭐라고요? 그의 꿈이 어떻게 되는지를 우리가 볼 것이니라. 그들은 요셉의 꿈에 대해서 도전하고 있습니다. 요셉의 꾼 꿈, 그래, 저거 우리가 한번 막아보겠다. 이루어지지 않도록 우리가 방해해보자. 이런 의도로 이런 일을 행했다는 것입니다. 이런 요셉의 꿈은 하나님이 보여주신 요셉의 인생 계획이고 동시에 언약의 백성인 야곱 집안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이 형들이 그것까지는 몰랐겠지만은 결과적으로 그들은 하나님이 하실 계획에 대해서 지금 도전하는 것이고 하나님이 하시려고 하는 일을 이 형제들이 합심해서 지금 방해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어떤 의미에서 사단의 도구, 사단의 심부름 노릇을 하는 거죠. 하나님의 일을 막으려고 하고 언약의 백성인 야곱 집안을 향한 하나님의 그 계획을 지금 막아보고 방해해 보려고 나서는 것이 지금 이 형들의 악행인 것입니다. 결과적으로 이렇게 되어버린 겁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 어떤 감정에 치우치거나 마음에 분노를 담고 하는 일들은 종종 사단의 심부름꾼 노릇을 하게 될 수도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잘 기억을 해야 됩니다. 에베소 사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에 있는 말씀처럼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고 해가 지도록 불을 품지 말고, 그러면서 이십팔 절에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 사단에게 우리가 <clears throat> 틈을 주는 일이 어떤 일이냐? 마음에 분을 품고 하는 일. 그래서 여러분, 지금 마음의 분노 혹은 또, 어, 미움, 그리고 감정에 치우쳐서 하는 어떤 행동들은 우리의 원래의 의도와는 달리 나는 단지 기분 나빠서 마음이 상해서 하는 일인데, 그런데 이게 마귀에게 틈을 내어주는 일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많다. 성경 그것을 우리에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감정에 치우쳤을 때 어떤 행동을 하고 마음의 분노나 미움으로 하는 이런 일들, 이 일이 여러분 결국은 사단의 심부름꾼 노릇을 할 수도 있는 그런 일이 될 수 있는 겁니다. 우리가 흔히 하는 말이 뭐죠? 듣는 말이 뭐죠? 홧김에 그랬습니다. 혹은 또 감정이 상해서 그랬습니다. 마음에 분노와 미움이 있어서 그랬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말할 때 주로 그 결과는 사단의 심부름꾼 노릇을 하게 될 가능성이 굉장히 많다는 사실을 우리 성도는 기억하고, 그래서 우리 마음을 주의 성령께서 다스려, 마음은 내 마음대로 잘 되지 않죠. 그러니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을 잘 다스려 주시도록 우리가 늘 겸손하게 의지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우리가 감정에 치우쳐서 행동하지 않도록, 특별히 마음의 분노와 미움에 사로잡히지 않도록 성령의 도움을 구하는 그런 기도가 오늘 이 아침에 우리에게 있어야 할 것입니다. 둘째로 하나님의 계획에 도전해 보겠다, 이런 형들의 시도에 대해서 하나님은 그들이 생각하지도 못하는 그야말로 상상 그 이상의 섭리로 그 도전에 대응을 하십니다. 이십팔 절에 보니까 그때 미디안 사람 상인들이 지나가고 있는지라 형들이 요셉을 구덩이에서 끌어올리고, 여러분 요셉을 죽이려고 구덩이에 던져 넣었는데 마치 미디안 사람 상인들이 지나가니까 그 형들이 자기 손으로 요셉을 구덩이에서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그리고는 은 이십에 그를 이스마엘 사람들에게 팔매 그 상인들이 요셉을 데리고 애굽으로 갔더라. 여러분, 구덩이에서 죽이려고 했는데 그 죽이려는 의도를 막은 것이 뭐죠? 미디안 사람 상인들이 지나가는 것을 보고 마침 이 형들이 아, 이거 죽이는 것보다는 은 이십에 팔고 죽음보다 더 못한 노예 생활을 하도록 팔아먹어버리자. 멀리 보내버리자. 여러분, 이런 번, 생각이 번쩍 들었는데 이게 결국은 요셉을 구덩이에서 끌어올리는 그런 어, 살려주는 계책이 됐고, 삼십육 절에 보면 결국은 끌려간 이 요셉이 그 미디안 사람들은 그를 애굽에서 바로의 신하 친위대장 보디발에게 팔았더라. 하나님께서 역전의 드라마를 지금 준비하시는 이런 것으로 지금 이어지고 있다. 여러분, 사람이 아무리 하나님의 뜻에 도전을 하고 하나님의 일을 방해해 보려고 해도 천지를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지혜와 섭리를 이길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은 아무리 망가뜨려진 일도 다시 회복시키실 수 있는 권능이 있으십니다. 사람이 아무리 하나님의 일을 흐트려 놓고 아무리 엉망으로 만들어 놓는다고 할지라도 그 모든 것을 선으로, 유익한 것으로 또 하나님의 뜻대로 회복시키시고 바꾸어 놓으실 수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 요셉을 죽이려고 구덩이에 던져 넣어도 그 구덩이에서 하나님이 끌어올려 내주시고, 죽음보다 더한 고통을 주려고 노예로 팔아버렸을지라도 애굽의 친위대장 보디발의 집으로 이끄시면서 이제 또 다른 역전의 드라마, 사람이 생각 못하는, 이 형들이 꿈도 꾸지 못하는 그런 상상 이상의 방법으로 역전의 드라마를 준비하시는 하나님의 이 섭리의 손을 누가 막을 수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손 안에서 모든 것이 합력해서 선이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우리 오늘 이 아침에도 또한 믿어야 됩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형들이 저 꿈이 어떻게 되는지 보자. 저 꿈이 어떻게 되는지 우리가 볼 것이니라. 그러면서 요셉의 인생을 망가뜨려 놓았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망가뜨려진 것 같은 요셉의 인생을 지혜로, 섭리로, 권능으로 이끌어 주셔서 결국은 애굽의 총리가 되고, 우리 그 뒤에 이제 요셉의 드라마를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야말로 역전의 드라마가 만들어지게 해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전능하신 하나님의 섭리의 손이 택한 백성인 저와 여러분의 삶에도 여전히 임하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코로나 사태 이후로 교회의 예배, 여러 모임들, 또 우리 교회가 해오던 사역들이 무너진 것처럼 보입니다만은 우리 하나님은 이 모든 것을 사람이 망가뜨려 놓은 걸 얼마든지 역전시키시고 얼마든지 회복하실 권능과 지혜가 있으십니다. 엉망진창으로 망가진 이 요셉의 꿈과 인생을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는가? 우리 성도는 우리의 삶이 어그러진 것처럼 보이고 내 뜻대로 안 되는 것처럼 보이고 계획이 무너지고 내 삶이 내가 꿈꾸던 것과 다른 방향으로 흘러가는 것처럼 보이는 그런 일들이 일어난다고 해도 이 엉망진창으로 망가뜨려 놓은 요셉의 인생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는가? 이것을 우리는 늘 기억을 하고 또한 마음에 새기면서 꿈과 소망과 기대를 우리가 가지지 못할 이유가 없는 겁니다. 이런 섭리의 손이 저와 여러분의 삶과 주님의 몸된 교회에 지금도 임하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그 믿음 가지고 오늘도 하나님을 의지하고 또 우리의 마음에 있는 여러 가지 답답함과 있는 형편들을 주님 앞에 기도로 아뢰면서 역전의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의 삶을 얼마나 귀하게 유익하게 선으로 만들어 놓으신지를 기대하면서 그 믿음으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